지금 비상사태입니다. 비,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찬스님들 지금 철수하고 계십니다. 지금 갑자기 지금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비상사태입니다. 지금 비상사태입니다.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어머, 어떡해! 빨리빨리 대피해, 대피해야 되겠어요. 저도 우산이 없습니다, 지금. 지금 갑자기 쏟아진 비로 지금 찬스님들 비상사태입니다. 아, 난리 났습니다. 지금, 지금 갑자기 쏟아진 비로, 아, 어, 어, 쓰고 계세요. 찬스님들 지금 비상사태입니다. 아, 나 우산도 없는데. 지금 이곳은 갑자기 비가 내려서 지금 비상사태입니다. 지금 여기 찬스님이 지금 핑크 비옷으로 갈아입으셨네요. 지금 이쪽은 비상사태입니다. 저는 지금 우산도 없이 비 맞고 지금 촬영 중입니다. 지금 이쪽은 난리가 났어요. 어떡하죠? 아, 나 집에 가고 싶어. <laughs> 지금 이쪽에 난리 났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 수천 명의, 수천 명의 찬스분들이 대기하고 있는데 비가 쏟아져서 큰일 났습니다.
비가 떨어져도 상관없습니다.
상관없다고요? 상관없다고요? 네. 세상에 이런 일이. 아, 진짜요, 어머니? 어머, 세상에. 어머, 역시 어머님. 아, 우박이 떨어져도 상관없다고요? 어머, 웬일이야. 여기 어머님께서는 우박이 떨어져도 상관없대요. <laughs> 지금 이쪽은, 여기는 지금 갑자기 비가 쏟아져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준비성이 철저하시네요. 비옷도 입으시고, 이렇게 우산도 쓰시고, 어머, 저기 핑크 우산도 있네요. 로즈 골드 우산. 어, 이뻐요.
예뻐요.
어, 좀 잘 좀 보여주세요, 찬스님. 오, 세상에. 아무튼 오늘 즐거운 시간 되세요, 어머니. 빨리 비 그치길 기도하세요. 비 그치길 기도하세요, 어머니.
비와도 좋아, 비와도 좋아, 비와도 좋아.
비와도 살아남아고요.
비와도 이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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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와도 이찬원, 비와도 찬원, 비가 와도 찬원, 비가 와도 찬원.
이분은 지금 집 나온 지 꽤 돼서요. 얼굴이 나오면 안 된답니다.
요거 요거 바지 이거 바지. 신문은 신문은 제가 좀 쓸까요?
아, 네.
집 나온 것다.
네, 절대 얼굴이 나오면 안 된대요. 네. 어제 포항에서 뵌 것 같은데. <laughs> 아, 아, 너무 웃겨. 그래도 집 나오시면서 할 건 다 하셨네요. 손에 이거. <laughs> 이거 뭐라 그러지? 잃어버렸어.
매일 매일.
네일, 네일, 네일 아트도 로즈 골드로 하셨네요. 아우, 세상에.
저도 로즈고 반지도 이거 이거.
어머나, 반지도 로즈 골드.
이거 그거야 저거. 같이 한 로즈 골드.
어디, 어디? 어머!
로즈 골드. 이거 안산 그거 굿즈잖아.
아우, 구찌. 어머머, 구찌예요? 어, 대박. 어머, 이쁘다.
삼월 십사일 해줬어요.
아, 진짜? 어, 그러네요. 어머, 어머님 손. 막, 손을 막 들이대시는데. <laughs> 어머, 손 모델.
우리는 우리 가슴을 위하여 엄마가 다.
어, 어머, 시계도 이쁘고.
우리 이것도 팔찌 생일 팔찌.
어머나, 어머니 팔찌. 생일 팔찌예요?
십일월 일일 이찬원 이찬원 팔찌.
우와.
핑크 팔찌. 이벤트로 만드는 거예요.
어머나, 저도 얼떨결 했는데 이쁘죠?
어, 예뻐요. 더 예뻐요. 더 예뻐요.
이거 다이소에서 이천 원.
아.
아, 어, 너무 예쁘세요. 오늘, 오늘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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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뭔데?
영스타 미디어입니다.
아, 그거 구독 가입 했어요, 벌써.
특히 좋아요 눌러주세요.
많이 열심히 본다. 제가 올려주잖아.
감사합니다. 다음 공연 때도 <laughs> 어디 어디? 자랑하시는 거야?
네네, 사랑하는 거예요.
와, 어머나, 가방도 다.
네.
와, 진짜 대박이시네요. 어머나, 어, 예쁘다.
그러니까 우리도 막, 오, 모르고.
어, 이 가방 다, 어머, 어, 이쁘다.
감사합니다. 나이키 사세요.
나땡땡은 빼고, 왜 그냐면 이거는 광고가 되니까.
네네네네.
<laughs> 어머, 어머, 이 어머님은 안에 조끼도 직접 만드셨나봐요.
감사합니다. 정신 차리세요. 좀 찍어주세요.
정신 차려.
<laughs> 집 나온 지 오래돼가 정신.
<laughs> 한순이. 어머.
가슴만 너무 도드라지다.
<laughs>
가슴 찍으려고 하는.